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입니다. 창원 지역 국회의원들이 창원 지역 의과대학 신설을 촉구하는 공동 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강기윤, 김영선, 윤한홍, 이달곤, 최형두 의원은 경남도민의 건강과 지역 간 의료 불균형 해소, 경남 의료 인력 부족 해소를 위해선 창원 의대 설립은 필수라며 발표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건의문에는 정부가 정원 백 명의 창원지역 의대가 신설을 반영해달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담겼습니다. 민홍철 의원이 국토교통부가 전국 주요 철도역에 설치하고 있는 에이아이 씨씨티비의 핵심 기술인 이상행동 분석 시스템이 철도 환경에 부적합하다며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민 의원은 국토교통부의 관련 보고서를 보면 이 기능은 인적이 드문 지자체 환경에 적합해 수사나 방범 환경에 즉시 도입해야 하는 철도와는 맞지 않다는 결론이 이미 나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는 국토교통부가 묻지마 칼부림 등 예측 불가한 범죄 예방을 위해 설치하는 에이아이 씨씨티비의 핵심 기술 적용이 당장 어렵다는 것이라며 보완을 강조했습니다. 이상행동 분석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절도, 폭력, 성범죄 등이 감지되며 즉각 인지하는 기능으로 철도역 에이아이 씨씨티비의 핵심 기술로 꼽혔습니다. 윤영석 의원이 소상공인의 재기를 돕는 체납액 징수 특례제도 신청자가 해를 거듭하고 감소하고 있다며 국세청의 홍보를 지적했습니다. 체납액 징수 특례제도는 영세사업자의 재기를 지원하기 위해 체납한 국세 가산금과 납부 지연 가산세를 면제하고 분납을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신청률은 이천이십 년 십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는 칠 점 육 퍼센트로 매년 줄고 있습니다. 윤 의원은 이런 추세는 납세증명서 발급과 신용불량 유예처럼 대상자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안내되지 않기 때문이라며 소상공인의 재기를 위해 국세청이 적극 나설 것을 강조했습니다. 김영선 의원이 국공립 어린이집 보육 시간을 늘리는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는 현행 보육 시간을 주간, 오후, 야간, 종일 보육으로 구분하고 국공립 어린이집의 경우 종일 보육을 기본으로 제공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김 의원은 기본 보육 시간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로 직장인의 출퇴근 시간이 고려되지 않았고 연장 보육 이용 시간도 월 육십 시간에 대상자도 맞벌이 가구나 한부모, 조손가족 등 한정돼 개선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